BstarTV에서 진행하는 슬기로운 여행 컨텐츠 How To Travel. 야, 진짜 오랜만에 여행길에 오른 것 같습니다. 야, 덕분에 여행을 다 가네요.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어디 가요? 저희 캐리어도 챙겨왔는데 기차 타고 가나 봐요, 우리 오늘.
아, 혹시 소연 씨는 여행 갈 때 어떤 점이 가장 불편했어요?
네, 네. 불편한 거? 아, 뭐 음식, 교통편, 숙소, 뭐 짐 챙기는 거 이런 거 다 불편한데 사실 짐이 제일 골칫거리죠. 뭐 이고지고 다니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응.
그래서 그 불편한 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을 오늘 찾아갈 예정입니다.
네. 네. 아, 여행을 가신다더니 그곳을 찾아간다고. <laughs> 아, 진짜 알겠어요. 일단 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드려야 되니까 한번 신나게 가보도록 하시죠. 가시죠. 여행 간다면서. <laughs> 빨리 오세요.
여행 갈 때 언제나 무거운 짐 때문에 많이 불편하셨죠? 부산에 여행은 물론 마음의 짐까지 덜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부산 교통의 중심 부산역. 수많은 시민과 관광객이 오가는 이곳에 여행은 물론 마음의 짐까지 덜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제가 들어와 있는 이곳 짐캐리라는 곳입니다. 이 짐을 이동해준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대표님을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여기가 그 관광객들의 짐 문제를 좀 해결해주는 곳이라고 네, 제가 더 들었거든요. 네, 어떻게 해결을 해주시나요?
네.
<laughs>
저희는 여행객들의 수화물을 운송하고 보관하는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여행지에서의 소중한 시간을 오롯이 여행에만 쏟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짐을 나른다라는 직관적인 네이밍이 눈에 띄는 짐캐리는 부산을 찾는 관광객의 수화물 걱정 없는 편안하고 두 손 자유로운 여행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 요거 짐 좀 저 보관 좀 하려고 하는데, 네.
아, 캐리어 하나 보관하시는 거세요?
네, 요거 하나만.
네, 저희 보관하실 때는 저희 성함과 연락처, 찾는 시간 적어주시고요.
네.
네, 짐을 찾으실 때는 저희 보관증 보여주시면 짐을 찾으실 수 있으십니다.
아, 그래요? 몇 시간 정도 보관할 수 있나요?
저희 시간제는 아니시고 당일 이제 오후 10시까지 짐을 찾으시면 됩니다.
네.
네네.
혹시 이거 숙소로 저희 캐리어 바로 좀 보낼 수도 있어요?
네, 운송 서비스도 가능하시고요.
오.
부산역에서 숙소까지, 또 숙소에서 부산역까지 또 가능하십니다.
네. 그러면은 뭐 따로 예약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바로 현장에서도 할 수 있나요?
저희 홈페이지나 아니면 짐캐리 어플 통해서 예약하신 다음 저희 운송 서비스를 예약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보관 서비스는 따로 예약은 없고 이제 현장에 오셔서 직접 네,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 운송 서비스도 되면 요거 보내고 저는 이렇게 저녁 한 끼 먹고 바로 숙소로 들어가면 되겠다.
네, 맞습니다.
그쵸? 그런데 아주 좋은 시스템인 것 같은데 그 얼마예요?
네.
<laughs> 보관 같은 경우에는 캐리어 크기 상관없이 전부 5,000원이시고 또 가방은 이제 3,000원 이렇게 받고 있고요.
네. 네.
운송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기내용 캐리어는 10,000원, 또 그 이상은 이제 15,000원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야, 그러면은 그 여행 경비 전체에서 한 1, 2만 원 정도만 조금 추가를 하면 훨씬 편하게 다닐 수 있겠는데요, 그쵸?
네, 맞습니다.
여행을 할 때는 허투루 쓰게 되는 1분 1초가 정말 아깝다고 느끼실 때가 많으실 텐데요. 짐캐리는 저렴한 가격에 간단한 방법으로 고객의 수화물을 안전하게 보관할 뿐만 아니라 온라인 예약으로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 배송하여 고객의 시간을 아껴주기 때문에 만족도 또한 매우 높다고 합니다.
제가 차가 없어서 평소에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데 항상 짐 때문에 고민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짐캐리 이용해 보니까 가격도 생각보다 너무 저렴하고 아주 편안하고 고민 없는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수화물 운송 보관 서비스라는 게 사실 우리나라에서 흔한 서비스는 아니잖아요. 요걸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셨는지 한번 여쭤보려고요.
제가 그 대학원 시절에 영국 연수를 다녀온 적이 있는데요. 연수 마지막 날 짐 때문에 매우 곤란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그게 뭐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여행객들이 느끼는 불편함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착안을 해서 서비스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행하면서 느낀 불편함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수화물 운송 서비스를 시작하게 된 손진현 대표는 단순히 여행객들의 수화물을 보관하고 배송하는 것이 아닌 짐캐리가 여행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 한 4년에서 5년 정도 하셨다고 들었어요.
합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성장한 것 같으세요?
저희가 시작을 부산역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은 뭐 김해공항, 서울고속터미널 다양한 지점을 확보했고요. 이번 달부터는 이제 경주, 강릉, 여수에서도 서비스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주 서비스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제주 같은 경우는 그 수화물 수취구역 안까지 저희가 들어가서 짐을 찾아서 고객이 원하는 장소까지 옮겨 드릴 수 있는 전국 유일한 업체가 되었습니다.
야, 지금까지의 이야기만 들어보아도 굉장히 정말 편하게 여행 다닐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시스템인 것 같은데 앞으로 좀 더 새롭게 구상하고 있는 서비스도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저희가 지금까지는 지역 내에서만 서비스가 가능했는데요. 이제는 지역 간 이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여행을 떠나기 전에 짐을 미리 여행지로 보낼 수 있게 되는데요. 서울에서 부산 해운대에 있는 숙소로 짐을 보낸다거나 아니면 부산에서 바로 인천공항으로 보낼 수 있는 서비스가 곧 시작될 것 같습니다.
스타트업 기업 짐캐리는 부산 여행을 즐기는 여행객에게 수화물 걱정 없이 보다 편안하고 행복한 여행을 도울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여행객들의 스마트한 파트너를 꿈꾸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행객들의 그야말로 편안한 여행을 도와주실 수 있는 짐캐리의 대표님과 함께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사업체의 대표로서 또 앞으로 꿈과 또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어린 왕자를 쓴 생텍쥐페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행복하게 여행하려면 가볍게 해야 한다. 아마 대부분의 여행객들이 공감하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여행을 돕는 스마트한 파트너가 되는 것이 짐캐리의 최종 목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진짜 여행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지만 짐을 싸다가 지치기도 하고 또 들고 다니다가 또 지치기도 하는데 대표님 덕분에 정말 가뿐하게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영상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마디 하시겠어요?
짐 없는 여행의 시작과 끝, 짐캐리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짧고 간결하고 진심이 느껴집니다. 정말 여행의 진심이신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슬기로운 여행 컨텐츠 How to Travel 첫 번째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제 부산 여행을 하실 때요. 두 손 무겁게 이렇게 짐과 함께 다니지 마시고 짐캐리를 활용하고 이용하셔서 두 손 가볍게 자유롭고 행복한 여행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How to Travel 또 만나요. 안녕!
부산의 스타트업으로 여행산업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고 있는 수화물 보관 운송업체 짐캐리. 여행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비스를 바탕으로 부산을 넘어서 전국을 대표하는 스타트업으로 거듭나시길 기대할게요.